신캐릭 뚫고 안 해봤죠? 신캐릭이랑 새로운 스킬들이 좀 열렸는데 요거 두 개. 창은 일단 가져가야 되나? 아니면은 창 빼고 다른 거 해볼까? 창이 너무 좋긴 한데 이번엔 창을 빼고 한번 가보죠. 요거 한번 써볼까? 이건 뭐지? 거대 저주? 크고 강력한 폭발 에너지를 전장에 던진다. 어. 근데 이게 랜덤으로 던지는 건가? 랜덤으로 던지는 거구나. 처음에 들고 가긴 좀 애매한 것 같다. 역시 창을, 아니, 이번엔 다른 걸로 해보자. 요거 하나 들고 가자. 요것도 괜찮긴 해. 괜찮아 보이긴 해, 요거. 업그레이드 하면 좀 잘 되면. 낫을 끝까지, 어, 얘도 안 가봤는데 얘도 가볼까? 바닥에 까는 걸로 가겠다, 이번엔. 아, 나 스트리머 아니지? <laughs> 잠깐만. 전판에 했던 얘도 꽤 나쁘지 않았었는데 얘도 바닥에 가는 거죠? 전판에 가만히 있는 캐릭터를 하다 와서 브루테이토에서 넝꿀 하나 더. 장판으로 가자. 메인 딜은 번개로 해야 되는 건가 그러면? 번개 지지미로? 쿨 타임. 얘는 데미지보단 그걸로 할 거고. 크기 증가? 얘가 음... 오, 크기 증가 꽤 많이 되는데? 오, 요거 좋아 보이네요? 요거 나쁘지 않다 이거. 얘도 성장 크기. 범위 왕창 찍어서 얘도 공격 범위 증가? 오, 나쁘지 않은데? 일단 근데 펫을 찾아야 돼. 초반에는 좀 경험치 먹고. 잠깐만, 근데 이게 얘도 피해 증가가 십씩이네. 오, 요거 꽤 괜찮아 보인다, 이 녀석. 나쁘지 않아. 장판 괜찮아. 틱당 데미지, 넝꿀 증가. 발사체 증가가 안 얘도 발사체 증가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마 얘는 없나 보다, 발사체 증가는. 제 원이 여러 개 터지면 좋을 것 같은데 데미지도 세고. 일단은 저 마법진을 메인으로 하죠. 마법진 좋아도 보이네 이거.
크기도 꽤 많이 커지는 것 같고, 찍을 때마다. 음, 숫자 증가. 요건 기본 그거고. 동결 크기도 필요한데. 동결 크기는 일단 나중에. 상자 좀 찾아볼까? 패드 어딨어? 틱당 데미지, 넝쿨 증가. 근데 뭔가 이거 일자로 깔리나 보네? 넝쿨이 일자로 깔리는 거구나. 랜덤하게 막 여기저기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면 좀, 오, 펫이다. 그러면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원하는 데 터지는 게 아니라서. 어이, 뭐야. 어이. 이동속도 증가, 자석 범위 증가, 채광속도, 자석, 이, 뭐야, 꺼져. 아, 애들 바닥에 못 가는 애들이었구나, 이거. 못 먹으러 가기가 좀 불편하긴 하네. 저기, 야, 비켜. 아, 쟤도 죽여야 되는데. 데미지, 데미지가 좀 필요하다. 일단 요, 요거 메인. 어, 여기 꽤 괜찮은데? 애들 못 들어오네, 여기로. 여기 자리 괜찮다. 피해 증가도 좀 찍고. 마법진 지금, 뭐, 뭐야. 쿨타임만 좀 더 있으면? 쿨타임도 열 개나 찍을 수 있네요, 이거. 왜 레벨 몇이야? 십. 쿨타임 네 개 더 찍으면 십사. 효과 범위 좀 더 찍고. 치명타 증가는 못 찍겠다, 그러면. 범위 증가? 범위 증가를 제일 많이 가죠? 쿨타임. 범위 증가의 쿨타임, 그리고 데미지 살짝. 요 정도만 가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내 주변에 써줘야 되는데 자꾸. 어, 펫이다. 어, 일단 나쁘지 않아. 피해도 더 찍고. 피해는 기본 데미지가 좀 세서 많이는 필요 없나 보네요. 기본 피해 증가하자. 근데 돈 먹기가 힘들긴 하다, 확실히. 내가 가서 다시 먹어야 되는 거라.
음... 일단 메인 딜은 그러면 내 주변 딜로 써야겠네. 얘를 메인 딜로 쓰고 쟤는 그냥 광역으로 좀 잡는 거, 그 정도만 쓰죠. 쿨 타임 거의 다 찍었고. 꽤 좋아졌는데 이 정도면? 거의 터지자마자 바로 생성되네요 이거. 근데 애매한데 터지면 좀 위험해. 피해 증가도 아직 더 찍어도 되고. 어이 뭐야 이것들. 쿨 타임 다 찍었다. 쿨 타임은 끝났고. 음... 동결 크기도 나중에 하죠. 동결 크기는 굳이 필요 없는 것 같기도 해 이거. 있으면 좋은데 굳이 막 찍을 필요가 있나? 오, 마법진. 잠깐만, 이게 지금 범위가 더 나와야 되죠? 데미지는 어차피 한 방이니까 필요 없고. 상자 찾으러 다니기가 좀 애매하네. 다시 돌아가서 자꾸 먹어야 되는 거야? 경험치를 생각보다 못 먹겠는데 이거? 자기장을 먼저 찍을 거예요. 주변 죽여주는 건 자기장이 좋네요. 얘들 뭐해 여기서? 크기 증가? 크기 증가시키면 거의 황자 마법진 정도로 되겠는데 이거? 아직 찍을 수 있는 스킬도 많이 남았고 쿨 타임도 괜찮고. 오? 피해 말고. 번개 이후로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는 제일 좋다 이거. 제일 좋아. 여기 상자 있네. 메인 딜 하나 해놓고 범위들을 요걸로 딱 쓰면 되겠네. 딱 번개가 메인 딜이고. 범위 증가 하나 더. 범위 증가 하나 더. 범위 증가 하나 더. 엄청 커졌죠? 좋은데? 거의 마법진 근처까지 왔다 이제. 거의 마법진이야. 쿨 타임도 되게 좋고. 몇 개 남았지 스킬 이제?
돈 먹는 것도 자석펜 먹으면 되니까. 지금 네 개 남았네요. 이거 숫자 증가. 기술 한번 써볼까? 얘가 기술이 뭔데? 오, 야, 방향은 못 바꾸는데 괜찮다 이거. 레이저 포각이 있는 거 나쁘지 않네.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숫자 증가. 얘가 지금 열네 개. 범위 좀 더 필요하고. 일단 숫자랑 데미지. 펫도 더 먹어야 되는데. 냉각은 괜히 찍었네 이러면. 그래도 뭔가 장판이 많으면 보기 좋으니까. 어차피 네 개 다 못 찍고. 번개도 꽤 괜찮아진 것 같아 이 정도면. 데미지가 좀 낮나? 번개는? 음, 범위 증가 더 찍어. 오호, 진짜 그거까지 왔네. 상자 범위 정도로 왔죠 이제. 거의 상자인데? 지금 마지막 세 개. 피해 증가 하나만 더 찍고 나머지는 다 범위로 가자. 아, 이제 펫 좀 찾아볼까? 음, 공격 범위 이것도 아직 더 필요하고. 이 번개가, 오, 상자다. 이 자기장이 괜찮을까 모르겠네 이거. 아유, 못 잡나 저거? 전리품은 보니까 이 상자가 아니고 얘더라고요. 골드랑 룬이랑 요걸 주는 거더라고. 요거 나쁘지 않고 얘도 좋고. 자석? 자석도 괜찮겠다. 범위가 넓어서 다 먹기 힘드니까. 쿨타임, 쿨타임 다 찍었고. 나머지는 숫자랑 범위랑 데미지 정도만 좀 가면 되겠네요. 어, 저기 왼쪽 펫. 야, 이거 좋은데? 진짜 좋은데?
그리고 일단 이뻐. 기본 피해로 가죠. 얘가 기본 이속이 좀 빠른 애라 이속 패스는 필요 없는 것 같고, 범위 증가. 피해 증가 효과를 받네, 쟤는. 이게 보니까 피해 증가 펫이 안 올려주는 스킬이 있더라고요. 스펠 데미지를 안 올려주는 녀석들이 있어. 올려주는 애가 있고. 근데 얘 지금 저 자기장은 받는 것 같아. 그러면 굳이 막 데미지를 올릴 필요가 없네. 펫으로 하면 되니까. 그럼 범위랑 타수를 좀 더 찍죠? 기본 피해. 오씨, 뭐야. 그죠? 어, 이거 진짜 좋다, 레이저. 공격 범위 증가. 이 녀석 좀 훌륭한데? 체력이 좀, 기본 체력이 좀 낮은 거 빼고는? 힐 좋네요. 그리고 얘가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게 그거였나? 어, 상점이다. 쿨 타임 이 레벨 찍어주는 거였나? 이동속도, 채굴속도 다 줘. 음, 두 개 남았으니까 범위 증가 두 개. 많이 나오냐 이거? 어, 시원시원하다. 이제 왜 자꾸 피해 나오지? 범위 증가. 광역딜 메타 나쁘지 않은데? 번개도 지금 타수 꽤 많고, 번개도 이제 데미지 올려주면 되겠다. 크기 증가. 번개도 데미지 받는 것 같네요. 번개 아니고 요거 자기장 터지는 거 광역딜로. 마법진. 음, 얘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요거 하자. 먹는 거 불편해. 범위가 너무 커져서. 이제 동결 크기도 좀 찍어볼까? 좋아, 얘는 이제 만렙이고. 동결 크기. 오. 와, 여기 진짜 좋은데?
지금 뭐야, 냉 쿨 타임 다 찍었고 범위 열 개, 피해 네 개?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다. 얘는 지금 일곱 개 남았고 범위 좀 더 찍고 숫자는 하나 정도만 더 하고 나머지는 피해. 범위 살짝만 더 찍죠, 얘도. 나 마법진이랑 범위 좀 맞춰줄까? 근데 어차피 타수가 다 들어가는 거라 지금 놀고 있는 애가 없죠? 범위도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럼 이제 피해 증가. 바닥 가는 얘는 좀 나무는 좀 애매해 보인다. 딱히 필요하지 않아 보여. 숫자 증가는 필요 없고 동결 크기 증가. 이게 엘리트는 안 올리는 것 같죠? 얼리는 게 아니고 저거 안 먹는 것 같죠? 근데 묶어도 굳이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얼음으로 얼릴 거니까, 얼음으로 묶을 거니까 굳이 필요 없어. 범위 증가 하나 더 할까? 지금 저 마법진은 아마 특성을 안 찍은 상태일 텐데 특성 안 찍고도 이 정도면 되게 좋다. 음, 너도 그죠? 샤커레또 모드가 확장팩 같은 거냐고요? 어, 그런 개념이죠. 오버홀 모드니까. 얘는 이제 데미지를 올려야 되는데. 동결 크기 증가. 개념은 비슷해요. 밸런스 패치도 되고. 피해 증가. 야, 피해가 이씩 올라가지고 그냥 패소하는 게 효율적이긴 하다 이거. 내가 하는 거보다. 그래서 레벨은 됐고, 레벨은 보통 육십 레벨까지 올리는 것 같아요. 막 엄청 레벨만 올리는 거 아니면. 이제 적당히 이런 거 찾는 게 나아. 그리고 룬더미가 좀 부족하던가나? 룬이 좀 부족했었지? 다이아몬드는 많고. 모누가 구리다. 얘가 지금 음 기본 피해.
동결 크기. 얘가 지금 육 레벨. 또 범위를 많이 찍으면 또 괜찮아질지도 모르겠네. 그래도 직선으로 때리는 거라 이런 게임에서 좀 직선 공격은 그렇게 훌륭하진 않지. 근데 뭐 범위 커지면 괜찮을지도 모르겠다. 내가 그 위에 서 있으면 되니까. 오, 동결 크기도 좋아. 나 얼음은 동결 크기만 찍는 게 좋아 보이죠? 동결 크기랑 이 마법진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여기 상점. 상점은 어차피 돈이 없고. 얘 못 죽이나? 어, 걸렸네. 걸려있는 애 이렇게 죽이면 되는구나, 얘는. 도망간 애 죽이기에는 그거고. 기본 피해 등가. 아, 아, 돈이 없어. 아, 삼백이십 원이었네. 이제 파밍이나 좀 하죠. 레벨 안 오르는 것 같으니까. 음, 숫자 증가. 단일딜 데미지가 좀 낮다 이러면. 아유. 어? 번개가 뭔가 멈추는 것 같은데, 애들? 뭔가 찌릿찌릿하면서 좀 멈추네요, 애들? 여기 묶어놓는다, 마비 걸어가지고. 오. 번개도 꽤, 꽤 괜찮네. 데미지가 좀 낮은 거 빼고는? 약간 씨씨용인가 얘도? 동결 크기. 어차피 근데 엘리트는 동결 안 걸리니까 굳이 이젠 필요 없어요. 근데 데미지도 예, 쿨 타임 생각하면 되게 좋긴 해. 빨라가지고. 나가있자. 쉬지 않고 때리니까 괜찮네요, 이거. 데미지.
어? 쟤 못 움직이는 건가? 얼음이나 이런 건 immune 걸리는데, 어, 잠깐만. 방금 좀 묶여있지 않았나, 저거? 쟤 지금 묶이, 아, 아닌가? 뭐 이 풀은 묶이는 것 같기도 하고, 보스를 묶을 수 있는 거면 또 나쁘지 않은데? 아닌가? 제가 멈춘 건가? 저기서 그냥 멈춰있는 건가 아닌가 모르겠네. 일단 슬로우를 거니까 나쁘지 않다, 슬로우는. 오, 장판들 괜찮네요, 이거. 레이저도 안 썼어. 그럼 제일 쓸만한 게 지금 번개 내리 찍는 거랑, 잠깐만, 아까 그 뭐였지? 어... 얘였나? 마법의 광산? 다 찍었구나. 요걸 안 찍었구나, 손상 데미지. 아, 요거네? 요거, 요거. 오, 그랜드 저주. 요거 괜찮아. 우리 챌린지를 좀 깨야 되는데, 이제. 챌린지가 어제 얘로 승리하는 게 안 깨졌었으니까 아마 하드 모드 포함해가지고 다 깨는 게 챌린지인가 봐요. 챌린지를 먹어야겠다, 이제. 골드 저주 모드 배너 잠금 해제. 챌린지 일 승. 챌린지 일 승이라는 걸 좀 해야겠어. 나머지는 일단 다 찍고. 찍을 수 있는 게 또 뭐였지? 얘는 더 잡아야 되고, 얘도 더 잡아야 되고. 새로운 맵 뚫는 거는 어딨냐? 요거 해제했고, 그리고 위에 어... 얘도 챌린지인가? 다 챌린지네. 맵 세 개를 한번 깨보죠, 그러면. 챌린지 하려면. 나머지는 뚫을 거 없죠, 이제.